오른쪽, 나 오른쪽, 나 오른쪽.
나 오른쪽, 나 오른쪽.
아, 아니 왜 다 오른쪽 가는데 얘기하러 가라고.
아, 아니, 아니, 막지 마. 야, 하연아, 쟤 오토야. 조심해. 나 쟤한테 방금 죽었어.
아니, 난 없구나.
뭐라고?
난 해준 게 없어서 그렇구나.
아니, 나. 오. 야, 저거 뭐냐?
뭔 뜻이야 저게?
그니까. 라이벌을 하고 있었는데.
아!
아이씨, 좀. 조준, 조준.
어, 제발 써, 써, 써.
아, 제발, 제발.
제발!
나, 아! 몰라, 몰라.
이거 시간전으로
녹화 켜졌어.
한 대만 됐잖아요.
왼쪽에 flare gun, 왼쪽에 flare gun.
그러니까 왼쪽이 많아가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간 거야.
야야야야야.
오른쪽을 노렸던 거야.
50, 50, 50, 50, 50, 50. 오, 한 명 죽임, 한 명 죽임.
오케이, 한명 저기 컷.
한 명 컷.
오른쪽은 좀.
아, 아니, 왜 이게 안 맞아?
뭐하니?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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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피, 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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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이야. 산탄총 형이야.
아니.
아, 기분 좋잖아.
아니.
야, 오토 지기네 막.
아니.
아니.
야, 내가 왼쪽, 내가 왼쪽.
아니, 저 해도
야, 왼쪽에 두 명 가, 왼쪽에 두 명 가.
오토 지린다고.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핑이 안 좋아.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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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러니까 이거 쓰면은 죽을 확률이 큰.
맞아, 맞아. 그래서 유튜버들 다 짧은 거 쓰잖아.
그러니까 짧은 게 효율은.
어, 야, 가까. 오, 아. 야, 급사야.
형이 너무 못합니다, 저거.
오, 나이스.
아,
50, 50, 50. 근데 산탄총 때문에 렉이 겁나 많이 걸려. 아, 산탄총 진짜. 어.
야, 2대 1이야.
나이스.
야, 할만해. 100, 100, 100, 100, 100.
아, 그냥 이거 우지로.
어, 뭐야, 뭐야. 야, 야, 하연아, 그 스나 한 대만 때리면 돼. 스나 몸샷만 해도 돼. 스나, 야, 아니면 모종삭 한 대만 때려, 모종삭.
한 대만, 한 대만.
아, 모종삭,
근접으로 따라 잡힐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제발. 야, 이거 자존심에 걸린 거다.
깜짝이야. 모종삭, 모종삭! 슬라이드 모종삭!
아! 제발! 제발! 근데 이 상태로 있으면 내가 이기죠.
맞네. 30초만 버티면 돼. 와! 아, 이게 괜찮아. 내가 너보다 못했어.
똑같은 하면 돼.
내가 너보다 못했어.
그래. 내가
야야야, 핑 왜 이래? 핑 갑자기 120에서 안 멈추는데?
나는 지금 105인데?
105야?
어, 너 지금 87.
나 지금 120.
너 집에 피규어가
아야, 비가리다, 비가리다. 뒷방은 무슨, 아니, 야, 교차로 절대 안 돼.
아니!
나를
아, 근데 스나맵이야, 괜찮아. 스나맵.
어? 야, 잠깐만, 핑이 600인데요? 야, 핑이 681인데요?
왜 이래?
벌써 500인데요?
핸드폰이야, 너 패드가 왜 이래?
야, 핑 600이야.
아니, 나도 570.
나도.
579야.
야, 이거 어디 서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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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디아 서버인데? 인도 서버인데?
아니, 인도 서버가 맞냐고.
아, 인도 서버 진짜 해봤네.
야, 이거. 야, 모종삽이 5초 늦게 써져.
아니, 야, 야, 잠깐만, 데미지가 늦게 들어가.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에반데?
데미지가 늦게 들어간다고.
아이, 모종삽이 안 써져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게 맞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아니, 데미지가 오, 오, 나이스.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아, 이게 뭐야?
아! 야, 잠깐만, 핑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야, 핑 550이야.
핑이 571이야.
아니.
아니, 이게 뭔데?
야, 인도 서버 말이 되냐?
아, 잡았다 일단.
아, 근데 쟤 풀피야. 야, 야, 니 뒤에, 니 뒤에.
뭐 하는지 슬라이딩 혼자 하고 있잖아. 이거 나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거.
야, 쟤 뭐하냐? 지 혼자서 뭐하냐? 어, 안 돼. 어, 야, 야, 잠만, 잠만, 잠만. 이거 뭔가 핑이 너무 이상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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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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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가 1초 늦게 됐어.
아니 이거 오종삼이 너무 늦게 써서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laughs>
너무 그런데 이거 좀
나 바로 그거.
그니까
얘들아, 회색깔 건물에 있다. 한 명 죽임.
나이스긴 해.
야야야, 어디 있어?
저쪽 같은데 하윤이 쪽? 하윤이 쪽 아니?
거기 안에 있어?
어.
어, 저기 있다.
아, 진짜!
아니, 아야, 주먹 스나가 안 써지는데요?
나 모종삽이랑 스나가 안 써져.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뭐야, 내가 죽였다.
아, 진짜 여기서 오토가 제일 좋은데? 핑 안 좋아서.
그니까. 핑.
아이
야, 야, 한 명 어디가? 야, 저기, 저기, 저기.
아이씨, 모종삽이 안 써져요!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딜량 1등! 나이스! 딜 800 드디어! 야, 이제야 캐리한다.
나 너무 캐리 못하는데?
아니, 넌 전반에 잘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핑이 안 좋아서 어차피 이해해.
야, 회색 건물. 어.
야.
<laughs> 야, 잠만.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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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프레임이 지금 50이거든. 야, 야, 뭐야, 핑 900이다, 핑 900이다.
핑 900.
야, 핑 880, 아, 야, 870이다, 핑.
야, 핑 10,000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야, 잠만, 핑 700이다. 와, 야, 뭐냐, 이거 인도 서버?
야, 이거 핑이 5000 되면 어떻게 되냐.
야, 저 사람들 인도 사람이. 아, 하연아 조심. 거기, 거기, 한 명, 한 명.
아니, 인도 사람이야, 얘네? 쪼야고!
아, 맞다. 지금 녹화 중이었지.
뭔 녹화야!
오!
아!
와, 한 명 죽였다.
나이스!
RPG!
한 명 컷!
내가 50, 50, 베이컨 50. 나이스 50 한 번 더 RPG. 25레벨 50.
대박!
Nice!
나이스!
Nice!
나 딜량이 꼴등이야!
나이스!
Nice!
딜량 1100!
Nice! 응, 800 나이스!
아니,
와, 야, 나 저격으로 2kill 했어.
얘들아 미안해.
나 몇 킬이지?
얘들아 미안해. 내가 너무 못하고 있어.
야, 바로 앞에 건물.
얘들아 미안해. 브로.
얘들아 미안해 브로는 뭐야? 아니, 야, 카타나 진짜 이씨.
쟤 잠수 타고 있는데 쟤도 피가 안 좋나 봐. <laughs> 아니.
야, 지금 우리 핑만 해도 지금 얼마냐? 야, 우리 핑 500이야 지금. 야, 하연아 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하연아 저기.
아니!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하네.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야, 아이씨.
아.
방금 때리는 소리 나는데. 아, 잘했어래. 아니, 아니, 미안해, 미안해.
뭔 잘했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 잘했어요.
야, 높은 건물, 높은 건물 맞나?
아니, 쟤 왜 이렇게 잘해? 241렙 쟤.
내가 241레벨한테 50 넣음.
아, 쟤만 죽이면은 돼.
나도 50 넣어.
어, 뭐야, 동기네.
야, RPG 쓰는 애한테 50 넣음. 야, RPG 쓰는 애 죽임.
아, 뭐야? 나 뒤졌어.
아니, 쟤가 제일 문제라니까. 241레벨.
야, 쟤 몸샷.
아!
몸샷 한 대만 때려, 몸샷 한 대만 쟤.
아니!
아니, 왜 안 죽어?
아니잖아!
Medikit 썼어, medikit.
아! 아니, 아니잖아!
아!
아니, 제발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조용히 해, 제발.
아니잖아!
하연이랑 나랑 50, 50 넣었는데 제가 medikit 쓴 거라고.
아, 오케이. 아, 내 집이야, 여기!
야, 회색 건물. 요, 나이스. 241렙 죽임.
아, 나.
Nice. RPG 쓰는 애 죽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야!
야! 나 혼자 3kill 했다.
뭐야?
회색 건물, 회색 건물, 회색 건물.
알겠어!
한 명 죽임. 한 명 죽임.
아니, 241레벨.
있어.
야, 어디 있냐, 지금?
한 명 스폰에 있는 거 아니야? 렉 걸려가지고. 여기 밑으로 들어가 봐.
여기 나오네. 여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밑으로 들어갔어, 나.
나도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거기, 거기.
아, 렉, 아, lag.
여기.
아니!
야! 왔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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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동시에 갔는데 동시에 칼질해.
멋있어.
와, 저 간지 지린 거지.
와, 간지.
그니까. 와. 아니, 뭐야!
아니야, 한 마리래.
금상까지 올리야!
한 명 어디 있어? 저기 241레벨 발견. 241레벨 죽임. 야, 한 마리, 한 명, 한 명 어디 있어?
지금 25레벨 내가 잡고 있어.
아, 저기 있다. 도와줌.
모종삽으로 잡을게. 나 다른 애가 모종삽으로 잡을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모종삽으로 잡았어.
야, 한 명, 한 명 어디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고요!
딜량 2200!
너무 멋있고.
야, 딜량 2200 레전드다.
아, 내가 제일 못했다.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 부럽다.
아, 아니, 야, 비가를.
야, 아씨, 랜덤하자.
야, 교차로 재밌던데 교차로 하자. 교차로, 교차로, 교차로.
아, 그럼 괜찮아.
아, 교차로 제발. 아, 교차로. 야, 야, 아, 부두제.
제발, 너 너무 시끄러워서.
야, 야, 에너지 권총 써. 현사, 너 에너지 권총 써.
없어!
에너지 걱정이요.
에너지 소총, 에너지 소총.
없다고!
아, 근데 쓰레기네.
에너지 권총 말고 야, 이건 핑 좋다. 야, 씨. 인토와 서비랑 다르네.
오! 와!
야, 뭐야!
아이씨. 아야, 잠깐만.
뭐야!
아니야. 야, 핵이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아야야. 얘들아, 저거 저 미니건이야, 미니건이야.
야, 카타나 들어. <laughs> 씨.
아, 괜찮아. 상남자는 카타나 같은 거 할걸.
에이, 카타나 들어!
아이, 조용히 하라고. 와! 진짜! 와! 오!
이거야 먹어! 아!
일로, 일로, 일로. 야, 야, minigun 죽여.
나이스!
Nice, minigun 죽였고.
내가 죽임.
아, 야, 현사, 현사, 야!
나이스!
야, 우리 기지 쪽에. 쟤.
나이스!
Nice!
어, 형이야!
Nice!
어, 형이야! 어, 형이야!
나 영딜인데?
<laughs> 너 왜 딜이 0이냐?
어, 미안.
야!
얘들아, 미니건 오는 쪽 알겠지? 이제 미니건 오는 쪽으로 미리 조준을 하고 있어 봐봐.
나 방패. 뭐해, 너?
뭐야, 뭐 죽였다.
응, 나 죽였어.
아, 잘했어.
아, 야, 얼광, 얼광. 야, 야, 야. 아니, 잠깐. <laughs> 야, 야, 그래.
야, 이거 보조 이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제 칼질중이야! 근접으로 붙으면 안 돼, 제발! 안 돼!
야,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뒤로 와, 뒤로.
뒤로 가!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는데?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야, 형이라고 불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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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드컵 이긴 거 같아.
야, 진짜.
와. 야, 야, 미니건 오는 쪽에 조준선. 야, 화염병! 미니건 한 대! 아이. 나이스! 나이스!
왜 샀다고 어떡하냐?
보여주나? 보여주나?
와!
Nice!
나는 어티백이, 어티백이, 어티백이 나.
캐리!
야, 미쳤지, 나.
어, 쉣.
일단 쳐, 일단.
어! 아니, 칼치충 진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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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보여주나?
어!
보여주나?
어! 어! 어!
보여주나?
왜 나한테 기대를 많이 걷지 마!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니, 니마. 나 50대, 아, 근데 나, 아니, 근데 안 나왔어, 이게.
보여주나? 진짜로?
야, 나 그래도 캐리했다. 오토 캐리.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씨, 너.
위에서 보여주나?
야, 근데
보여주나?
아, 제발 조용히 해, 이러.
어떻게 피가 103이 되냐?
너, 얘 부담감 하면 안 돼, 진짜 내가.
아, 제발.
부담감이 많아, 너무나.
야, 제발, 제발.
우와, 뭐야? 뭐야? 너 뭐해?
나 핑 250이야. 너 핑 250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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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딸피였는데!
아, 진짜 칼치충들. 아.
아, 저.
야, 미니건, 미니건 들어간다.
야, 칼찌, 칼찌, 칼찌!
우와! 한 명 죽임!
칼찌, 칼찌, 칼찌!
한 명 죽임!
칼찌!
어야, 50, 50 넣음. 칼찌한테 50 넣음. 칼찌한테 50 넣음.
잡았어, 잡았어!
아, 진짜 미니건 제발.
Nice!
Nice!
나가.
Nice!
엉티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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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티배기.
Nice, nice!
아. 야, 야, 간다, 간다, 간다!
가자! 야, 올 때까지 기다려.
야, 야!
야!
얘 뭐야?
지른다!
얘 뭐야? 얘 뭐야?
으아!
뭐야? 뭐야? 뭐야?
씨! 아, 죽어!
우와, 화염방사기 뭐야?
아! 잡았어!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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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여러분 괜찮아요?
아!
여러분 너무 시끄럽나요?
이겼어요! 아!